안녕하세요, 홍대 에이랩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저희 매장 내부 모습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저희 매장 내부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면서 어떠한 제품들이 있는지, 어떠한 브랜드들이 입점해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려고 해요. 저희 에이랩은 와콤 공식 스토어 홍대 입구점이자 그리고 타건샵을 같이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매장에 방문을 하시면 와콤 타블렛 전 제품을 직접 보실 수 있고 체험도 해보실 수 있고 구매도 하실 수 있고요. 게이밍 키보드나 게이밍 마우스 또는 사무용 키보드나 사무용 마우스 또는 헤드셋 이런 제품들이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홍대에 오시거나 홍대에 놀러 오실 일 있으시면은 저희 매장 들르셔서 구경도 하시고 갖고 싶으셨던 제품들 구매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부터 저희 매장 내부를 같이 봐보도록 해요. 네, 우선 저희 매장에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면 딱 정면에 이렇게 와콤 타블렛들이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와콤의 액정 타블렛 제품들과 와콤의 펜 타블렛 제품들을 이렇게 직접 만나보실 수 있고 직접 사용도 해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와콤 타블렛이 궁금하셨던 분들은 매장에 방문하셔서 직접 체험해 보시고 구매도 가능하시고요. 물론 제품마다 매장 할인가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온라인에서 구매하시는 것보다 좀 더 저렴한 가격에 여러분들이 만나보실 수 있도록 준비해 드렸으니까 와콤 액정 타블렛이나 펜 타블렛 제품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오셔서 직접 체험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출시한 이런 무빙크 제품들도 전시가 되어 있으시니까 언제든지 영업시간 내에 편하게 방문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이렇게 한쪽에는 와콤 타블렛과 관련된 액세서리나 디스플레이 연결 관련된 액세서리들을 같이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이 필요하신 분들도 매장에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쪽을 보게 되면요, 저기 어두운 공간이 있죠. 이렇게 어두운 공간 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새로운 세상이 펼쳐집니다. 자, 보이시나요? 안쪽으로 오시면 이러한 공간이 보이실 거예요. 이쪽이 바로 저희 에이랩의 타건샵이고요. 들어오자마자 다양한 브랜드의 마우스, 사무용 마우스, 게이밍 마우스 제품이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직접 오셔서 다양한 제품들 직접 손으로 잡아 보시고 나한테 맞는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 직접 잡아 보시고 결정하시고 구매까지 하실 수 있으시니까요. 마우스 궁금하셨던 분들은 이렇게 매장 오셔서 다양한 마우스 한 번에 비교해 가면서 구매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아보면 이제는 이쪽은 키보드가 있는 공간이에요. 키보드가 있는 공간인데 우선 이쪽 가장 가까운 쪽에서는 저희가 취급하는 브랜드 중 레이저 제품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레이저의 헌츠맨 라인업 또는 블랙위도우 라인업, 그리고 오나타, 데스스토커 이런 제품들이 전부 다 전시가 되어 있어서 레이저의 키보드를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 타건해보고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직접 오셔서 이렇게 타건도 해보실 수 있고요. 바로 옆으로 돌게 되면 이쪽에 있는 제품은 한성컴퓨터의 기계식 키보드나 무접점 키보드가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직접 오셔서 타건해 보시고 구매하실 수 있고요. 옆에 보시면 큐센 제품이 있네요. 굉장히 요즘 핫했죠. 저가형 키보드고 굉장히 가성비 있는 키보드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 옆에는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에요. 여기 조약돌 75 라는 제품이죠. SPM에서 나온 조약돌 75 제품. 그리고 여기는 PL87 바다소금이라는 제품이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SPM 브랜드가 있는 공간이고, 그 옆에는 몇 가지 넘버 패드들이 전시가 되어 있어요. 요즘은 풀배열 키보드를 쓰시는 분들도 많지만 이런 조약돌 75 같은 배열이나 아니면 tenkeyless 배열들도 많이 쓰시죠. 이러한 배열을 사용하실 때 같이 쓸 수 있는 이런 넘버 패드 제품들도 전시가 되어 있고요. 그 옆에는 여러분들 정말 많이 찾아주고 계시는 아우라 독거미 키보드 제품들이 전시가 되어 있어요. 독거미 키보드들은 아무래도 색상도 다양하고 스위치도 여러 가지인데 세리아축, 리퍼축, 회목축, 신월축, 황축 이런 식으로 경해축도 있죠. 이런 식으로 다양한 스위치와 컬러가 전시가 되어 있고요. 그 옆에는 F98, 피치축, 황축 이런 식으로 전시가 되어 있으신데, 이 전시가 되는 제품들은 재고 입고 상황이나 또 신제품 출시나 이런 것들에 따라서 굉장히 빠르게 빠르게 바꿔가면서 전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신제품이 출시가 된다면 굉장히 빠르게 대응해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로 돌아볼까요? 뒤로 돌게 되면 이쪽에는 많이들 찾아주고 계시는 커세어의 키보드가 전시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정말 인기가 많은 K70 맥스 제품이라던가 K70 프로 제품 이런 것들 다 전시되어 있으시고 K100 제품도 있고요. K70 텐키리스라는 제품도 있고 그 옆에는 중저가형 제품들 중에서 정말 많이 찾아주시죠. 콕스 브랜드와 앱코 브랜드의 무접점 또는 기계식 키보드들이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전시되어 있는 제품들은 여러분들 매장 오시면 전부 다 직접 타건해 보실 수 있고 타건도 해보시고 매장에서 직접 구매도 가능하시니까요. 키보드 고를 때 온라인에서 상품만 보고 고르기에는 본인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저희 A·LAB 같은 이렇게 다양한 키보드들을 한 공간에서 좀 비교해보고 타건해 볼 수 있는 매장에 방문하셔서 직접 타건해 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요. 저기 제일 안쪽에 땡이라고 써있는 공간이 있는데 이쪽은 말 그대로 땡 처리 중인 제품들의 전시 공간이에요. 여기에 제품들은 수시로 바뀝니다. 물론 다른 공간도 이제 제품들이 수시로 바뀌는데 여기 있는 제품들은 특별히 말 그대로 땡 처리, 저희 매장에서 특별가로 드리고 있는 땡처리 상품 공간이에요. 저기 있는 제품들은 굉장히 한 최대 40에서 50%까지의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공간이니까 매장 오시면 저 공간도 한번 꼭 둘러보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오시면 좀 독특한 공간이 있어요. 이쪽은 여러분들이 생활할 때 필요하실 수 있는 어떤 소형 가전이나 데스크 테리어 용품 등을 전시하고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헤드셋 거치대부터 선풍기, 보조 배터리, 가습기, 시계, 스탠드, 서랍장, 예쁜 멀티탭 이런 것까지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을 판매를 하고 있어요. 케이블부터 이렇게 그리고 키보드와 함께 쓰실 수 있는 키보드 덮개라던가 palm rest도 다양하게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으니까요. 오셔서 구경하실 때 이쪽 공간도 살펴보시면 쓸만한 제품들이 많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좀 뒤로 물러나 볼게요. 자, 저쪽에 보이시죠? 이제 벽면에는 헤드셋들이 이렇게 걸쳐져 있어요. 위에도 헤드셋들 박스가 이렇게 있죠. 그래서 여기에 헤드셋들이 전시가 되어 있는데, 이 헤드셋들은 뭐 레이저 제품도 있고 로지텍 제품도 있고 커세어 제품도 있고 터틀비치 제품도 있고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직접 오셔서 머리에 써 보시고 내 머리에 맞는지 착용감 보시고 구매까지 하실 수 있으시니까 헤드셋 찾으실 때도 오셔도 될 것 같아요. 맨 안쪽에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수 있는 크리에이티브나 레이저의 스피커들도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다양한 로지텍, 펄사, 레이저, SPM 이런 브랜드들의 다양한 조이기어도 있고요. 마우스 패드 제품들도 구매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다 직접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키보드, 마우스, 마우스패드, 헤드셋 등등 다양한 제품들을 여러분들이 한 공간에서 다양한 브랜드 제품들을 비교를 하고 직접 구매까지 할 수 있는 저희 에이랩 매장이니까요. 홍대에 방문하실 일 있으시면 편하게 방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쪽 공간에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포인트로 기계식 키보드나 무접점 키보드들의 포인트로 사용할 수 있는 포인트 키캡이 전시되어 있고 구매까지 가능하니까요. 포인트 키캡 찾고 계시는 분들은 안쪽에서 키보드도 구매하시고 포인트 키캡까지 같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저희 에이랩 매장 내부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홍대에 오실 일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방문 부탁드리고요. 저희 영업시간 같은 경우에는 평일 오전 10시부터 저녁 7시 반까지, 토요일은 12시 반부터 7시까지 영업을 하고요. 일요일은 정기 휴무일이니까 일요일은 오시면 안 돼요. 평일이나 토요일 영업시간에 편하게 방문 주시면 저희 매장 정말 편하게 구경도 하실 수 있고 구매까지 가능하시니까요. 많은 방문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